안녕하세요. 동학개미TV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 HPSP 되겠고요. 현재 시간 1월 3일 2시 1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HPSP가 오늘 5% 이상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흐름이 괜찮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요. 지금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하면 여기 구간 있죠. 요 구간, 요 네모 구간에서 힘을 비축하고 있는 구간이고요. 이게 끝나면 충분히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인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자, 여기에 대한 설명을 하기 전에 앞서서 한 가지만 안내 말씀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저희가 현재 이 급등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제 개인 번호 010-8298-7761 5번이라고 문자를 좀 보내주세요. 저희가 급등주를 계속해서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희가 이수 스페셜티 케미컬이라고 하는 종목 추천드렸죠. 30일날 추천드렸고요. 3일 만에 8% 이상의 수익률을 얻어냈습니다. 맞죠? 여기 보시면 추천 매수가, 추천주, 그 다음에 추천 목표가, 추천 사유까지 알려드렸고요. 손절가 알려드렸고, 그 다음에 매도가까지 알려드렸다라고 판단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GST도 매도가 되었고요. 수익이 났습니다. 4.3% 수익 났고요. 대보마그네틱은 어때요? 1월 2일날 당일 매수 당일 매도 10시 6분에 사가지고요. 우리가 12시 4분에 팔았네요. 맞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도 굉장히 잘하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되겠죠. 5.5%의 수익률 얻어왔습니다. 자, 그리고 30일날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 다음날 상한가 가버렸죠. 자, 그 다음에 24일날 추천드렸던 SOS랩 어떻습니까? 다음날 이틀 보유해서 10% 수익률 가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 말씀드렸던 켐트로스 어때요? 요거 이제 괜찮다 괜찮다 이야기를 계속 했었죠. 했었는데 그 며칠 안 가서 급등했습니다. 자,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22일날 말씀드렸던 삼천당제약 어떻습니까? 다음날 상한가 가버렸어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마음의 이야기는 어때요? 이틀 만에 우리가 6% 얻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덱스터 8%. 자, 그 다음에 여기 이수페타시스는 어때요? 오전에 사서 오전 9시 27분에 사가지고 1시간 20분 만에 저희가 3.5% 수익률 얻어냈거든요.
자, 그리고 네오셈 어때요? 당일 매수 당일 매도 2%, JYP 당일 매수 당일 매도 3% 수익 났죠. DS 단석은 어때요? 이틀 갖고 있었는데 7% 났습니다. 신성델타테크 어떻습니까? 이틀 갖고 있었는데 무려 12%의 수익률 얻어냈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가 이런 것들 잘하고 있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런데 이거를 뭐예요? 무료로 드리겠다라는 겁니다. 자, 무료 추천주 받아가실 분들 010-8298-7761번 5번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저희가 1월에도 20에서 30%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알려드릴 겁니다. 자, 이거 원하시는 분들 땡땡땡땡 요거 미리 선별이 끝났고요. 다음 주에 급등 나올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입니다. 빨리 받아가세요. 이거 올라가고 나면 드릴 수가 없어요. 아시겠죠, 여러분들? 땡땡땡땡 필요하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자, 그러면 HPSP에 대한 이야기 해보도록 합시다. 이 종목은 SK 하이닉스 쪽에 납품을 하죠. 고압수소 annealing 장비라고 하는 것을 만들어냅니다. 자, 이 장비가요, 어디에 쓰이느냐? HBM 이거를 만드는데 쓰이는 장비다라고 보면 됩니다. HBM3라고 이렇게 되어 있죠. HBM3에 대한 부분이 지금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엔비디아 쪽으로 들어가고요. 오늘 보시면 이게 올라가는 이유는 간단해요. 왜 그렇습니까? 바로 대장이라고 할 수 있는 SK하이닉스가 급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이죠. SK하이닉스가 시총 2위입니다. 삼성전자는 크게 안 올라가는데 얘는 삼성전자의 거의 3배 가까이 오늘 올라간다는 것이죠. 삼전이 오늘 2% 정도 올라가거든요. 근데 SK하이닉스가 6%가 넘어가니까요. 거의 3배 가까이 올라갑니다. 자, SK하이닉스가 이렇게 가니까 HPSP 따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미반도체 같이 따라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뭐 이수페타시스 이런 종목도 같이 가는 겁니다. 그리고 테크윙 같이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반도체 쪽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 수급 자체가 어떻게 되냐라고 물어봤을 때 현재 개인들이 양시장에서 매도를 하고 있고요. 반면 외국인과 기관은 매수를 하고 있더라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부분들을 봤을 때 오늘의 흐름은 나쁘지 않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이 종목은 지금 여기 25,000원에서 지금 28,000원까지 해서 이 구간에서 뭐예요? 행보를 하면서 자리를 잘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이거 제가 봤을 때 35,000원에서 37,500원 여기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대단히 높아 보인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구간까지 보유를 하셔도 괜찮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SK 하이닉스는요, 뭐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요, 요 종목은 어쨌든 엔비디아로 들어가는 구조고, 그 다음에 HBM3에 대한 수요가 계속해서 증가할 수밖에 없는 게 엔비디아의 이 블루웰이라고 하는 칩이 있습니다. 블랙웰이라고 하는 칩이 있습니다. 그게 지금 뭐예요? 1년치 선주문이 끝났다라고 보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가 이제 내년에 대한, 올해에 대한 주문이 다 찼어요. 다 찼고, 그러면 SK하이닉스도 올해 좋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SK하이닉스가 좋다라고 하면 HPSP도 좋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봤을 때 올해 시장을 이끌어 갈 수 있는 거는요, 반도체, 그리고 올해 2차 전지가 복귀하지 않을까, 여기에 로봇과 AI가 조금 붙는 요런 시장이 형성될 가능성이 제가 봤을 때는 높아 보인다라는 거예요. 2024년도에 시장이 워낙 좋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2025년은 반등의 한 해가 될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저는 HPSP 같은 경우에는 보유를 하신다라고 하면 지금부터는 이제는 수익 구간으로 들어갈 확률이 대단히 높겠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따라서 저는 HPSP에 대해 가지고 계속해서 보유를 하시면 좋다. 그 말씀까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보셔서 아시겠지만 기술적으로 본다라고 할지라도 조정이 많이 나왔습니다. 그래도 25,000원을 강하게 이탈한 적은 별로 없어요. 그러면 여기가 바닥이겠죠. 올라온다면 여기 구간까지 올라올 수 있습니다. 조금 더 욕심을 부리자라고 하면 4만원까지 길은 열려있다. 요렇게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따라서 지금 구간에서 매수를 해도 굉장히 좋은 가격대다. 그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HPSP도 좋지만 저희가 매집하는 종목 알려드릴 테니까 요거 속는 셈 치고 연락 한번 주십시오. 010-8298-7761 5번입니다. 속는 셈 치고 한번 연락을 주셔라. 그 말씀까지 전해드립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고요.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급등주 매매는요, 저희와 협업 맺은 곳에서 나가니까 참고하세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